입은 옷이 창피하다며 절 구석으로 민 며느리. 제 낡은 지갑이 열리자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저는 예순다섯 살, 남편 없이 이십 년 동안 시장통에서 야채 장사로 두 자식 키워냈습니다. 그렇게 모은 돈으로 건물 세 채를 장만했죠. 자식들 기죽이지 않으려 뒷바라지는 부족함 없이 했지만 혹여나 돈 보고 나태해질까봐 건물 산 건 비밀로 했습니다. 하지만 몸에 밴 습관은 쉽게 바뀌지 않아 지금도 낡은 옷에 십 년 된 천가방을 들고 다닙니다. 지난주 수요일 며느리가 전화를 걸어왔어요.
어머니, 이번 주말에 대학 동창 모임이 있는데요. 제가 명품 가방 하나 없어서요.
며느리 친구들이 모두 명품을 들고 다닌다며 자기만 초라하게 보인다고 했습니다. 마음 약한 제가 그 말에 넘어가 토요일 오후 두 시 강남 모 백화점 일 층 입구에서 만나기로 했죠. 며느리는 단정한 원피스 차림으로 먼저 와 있었어요. 제 보풀인 남색 가디건과 색바랜 검정 바지, 그리고 낡은 베이지색 천가방을 본 며느리 얼굴이 굳어지더군요.
어, 어머니, 어서 올라가요.
며느리가 저를 재촉하며 명품관으로 향했습니다. 매장에 들어서자 며느리는 저와 거리를 두더군요.
어머니, 혹시 저쪽에서 구경하실래요?
며느리는 삼백만 원짜리 가방을 골라 계산대로 향했습니다.
어머니, 지갑 꺼내지 마시고 카드만 저한테 주세요. 빨리요.
며느리가 급하게 말했지만 제가 먼저 천가방 속에서 낡은 검정 손지갑을 꺼냈습니다. 순간 며느리 얼굴이 새하얘지더니 제 팔을 확 잡아 끌었어요.
어머니, 제발 저쪽 가서 계세요. 창피하게 진짜.
며느리가 저를 매장 구석으로 확 밀쳤습니다. 균형을 잃은 제 손에서 지갑이 바닥에 떨어졌고 안에 있던 카드들이 와르르 쏟아졌죠. 아이고. 점원이 황급히 달려와 물건을 주우려다 손이 멈췄습니다. 검은색 카드를 본 점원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이건 대한민국에 열 장밖에 없다는 그 블랙.
순식간에 매니저가 헐레벌떡 며느리를 제치며 달려나왔습니다.
브이브이아이피 고객님, 정말 죄송합니다.
매니저와 직원들이 구십 도로 허리를 숙였어요. 매장 안 모든 사람의 시선이 저에게 쏟아졌습니다. 며느리는 입을 벌린 채 얼어붙어 있었죠.
어, 어머니?
며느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천천히 카드를 집어들었어요. 내 꼴이 창피하다고 했지? 친구들한테 말해라. 시어머니가 건물주라고.
어머니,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며느리가 제 옷자락을 붙잡았지만 저는 차갑게 뿌리쳤습니다. 네, 가방 결제 취소해. 앞으로 내 돈은 한 푼도 기대하지 마. 매니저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고객님, 혹시 필요하신 물건이?
아니요, 이 아이 교육이 더 필요하네요. 저는 그대로 매장을 나왔습니다. 뒤에서 며느리가 오열하는 소리가 들렸지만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았어요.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고 베풀려던 시어머니를 창피하다며 구석으로 몰아세운 며느리. 명품으로 몸을 감싸도 썩은 인성은 가려지지 않습니다. 진짜 품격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나오니까요. 며느리 당장 참교육시켜야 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